어, 들었네? 야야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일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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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리가 멀어가지고 공격을 못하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좋아. 이몇 이거, 이거. 이거, 야거야 정 앞에서 멈추는 게 진짜 좋긴 좋다. 야, 여기 탱크 있는데 안 오냐? 아, 씨 탱크. 야야. 야너거 나가면 안 되지. 야 들어와. 너 들어, 나가면 안 돼. 야 너가 나가면 안 된다니까 building. Building 쟤네들 철저만 공격 안 하지 않나? 그냥 느려졌는데 저렇게 지는 건가? 어디 총알이 있냐? 아씨 다 썼지? 어 실이 AK가 저 돌격 소총이 총알 진짜 빨리 쓴다 설정망만다 갈리고 끝났네 아 근데 총알 아 어, 온다 확실히 약한 곳으로 잘 오네 저기 두줄와 온다 온다 아 근데 아 돌격소 정이 확실히 총알을 너무 많이 쓴다 아 어, 총알이 금방 다 나가버린다 아, 이쪽 다 활이구나. 벽 뚫리겠는데? 뭐야, 봐. 어, 벽 뚫렸나나. 이걸, 이걸 빨리 없애야 돼. 이거 이 귀찮은 거 이거 얘 때문에 저걸 몇 줄을 넣지를 못한다 야, 근데 이게 철점망이 좋긴 한데 철 소모가 너무 심하다 어 그게 너무 심해 철 소모가 심하니까 철쓸때가 많은데 와 얘네들 총을 못 쏜다 다섯 안쪘인데 얘네들이 보셨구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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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니 AK가 총알니 아니, 아니, 아다 깎이는 거 봐. 탄약 깎이는 거 봐라. 300발인데. 그러니까 이건 한 발씩 깎 깎이는데 얘는세 발씩 깎이니까 뭐 사람 수가 두 배이긴 한데. 야너팔사라발 발. 발, 발. 야. 야 이거 내려와야겠는데 너네? 어, 벽까지 왔어요. 벽도 뚫었다. 어 벽도 뚫었다. 이거, 철조망을, <laughs> 좋다고 쓰긴 했는데, 더 못쓰겠다. 이거 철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벽돌만 오지게 남아돌고 철조망은 엄청 부족하다. 철이 너무 부족. 조... <laughs> 어우씨, 타이밍, 크게 안, 안 늦게 했다. 어. 온다. 오, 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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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철저철을 공격하나? 아, 나나서들어왔구 t h e r 또 왼쪽이야. 오리고 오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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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공격리포 느낌처럼 보인다. 리력이리서 그런가? 음리포 Operator of the There are some infected around here. Hostiles inbound. This is coming, operator of the sixth zone. coming. They're trying to get inside. Take it easy, oh. 확실히 저격이 총알 딸는 속도가 돌격수 어, 정보다왔다 이제 다 저격을 들긴 해야 되네. 돌격했으면 벌써 총알이 끝났을 건데. 오케이, 그럼 이거 다... 어, 이거 일단, 아 이거. 파괴하자, 이거. 아 어. 어, 힘들어. 뛰기 힘들어. 뛰기 너무 힘들어. 오, 어, 지금 몰려온다? 오이 근 h 그냥 o 에서 won't hold much longer. The door won't hold much longer. Okay. I'm very good at t 고 i s I'm v e 계속 쓰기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목재 같은 경우에는 저거 연료, 연료 만들 때 써야 되고, 철근은 통조림 만들 때 써야 되고, 그리고 둘다 목재 철근이또 총이나 탄약 만들 때도 들어가니까, 목재 철근은 쓸 때가 많은데, 벽돌은 진짜 벽돌 벽이나 뭐 건물 이런 데 밖에 없어가지고, 요새 뭐 요새 탑도 쓰긴 하는데, 그런 데 밖에 안 쓰니까, 차라리 그냥 남는 벽돌 벽, 벽돌 남는 거를 다 그냥 벽돌... First, first 어... 그거구나. 낮에 나오는... 어... 날씨 안 좋아가서... 아니, 아니, 제가 천천히 와봐 야, 사거리... 사거리... 지린다! 여기서 이까지 없어네. 이게 무조건 그래 마, 맞다 확실히 저격총이 갑이다. 아 어, 총알도 하나씩 쓰네. 하나씩 하나 둘어 하나 아니면 두 개씩. 아까 돌격소총 세 개씩 썼는데. 어 이게 저격총을 써야 확실히 탄환을 아낀다. 어, 잠깐만, 너네 안 쏘는 느낌인데? 어, 씨, 이렇게 안 쏘는 거 맞지?

철조막 때문이긴 한데 세 세번, 번째 벽도 못 돌린다 어.